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진화 완료. 이거면 충분할.
저그가 적이군. 화염 방사기를 가져오길 잘했어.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내가 돌아왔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유용하겠군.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뭐지? 답이 필요해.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빨리 움직여라. 목표가 달아나게 둬서는 안 된다.
뭐지? 여기까지 왔군. 어서 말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에너지가
준비는 됐겠지? 나는 군단이다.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동맹이 혼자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누구도 군단에게서 달아나질 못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말해.
대군주 없이 광물이 부족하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난 계속 찾아나가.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역겹게 하지 마.
말해. 답이 필요해.
저그가 진화를
이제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변이 완.
뭐지? 나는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진화 완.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싸움이 시작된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먼저 광물을 더 변이 완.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이건 위험해. 저그가 진화를 마쳤다. 어디에 쓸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하고 싶은 말이라도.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깔끔하지, 아주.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말해봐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말해.
광물이 부족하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대담하게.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정나 곧 자원이 될 겁니다. 적이 기다리고 지금 차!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또 물들였다. 너무
주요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대담.
동맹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난 군단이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대담하게.
동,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대군주 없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너의 적이 발톱으로 또 물들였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하나씩 포착됐습니다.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답이 필요해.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해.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적을 기절시켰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죽여라.
군락지가
지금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일꾼들이 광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주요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제거했다. 답이 필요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광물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나는 군단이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뭐지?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빨리 말해. 대답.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나는 군단. 어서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리 어서 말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투에 돌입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뭐지? 빨리 말해.
변이 완료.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광물이 부족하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싸움이 시작된다.
동화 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흉측한 대군주를 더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잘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뭐지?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답이 필요해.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여기까지만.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지?
동맹이 혼자 전투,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나는 여왕이 듣고 있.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적은 내 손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군락지가 공격받고 혼자 전투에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뭐지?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을 붙잡았다.
혼자 전투에 도달했다.
어서 죽이자꾸나.
동맹이 혼자 전투에 항로에 도달했다.
자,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너의 전투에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쓰러졌군.
아하하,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